우럭. 우럭이랑 돔.
도미?
참돔 같은 거. 아, 비싸긴 한데.
곰치국도 되게 괜찮은 거 알지? 약간 해장용으로.
어, 그럼.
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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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곰치.
곰치국 맛있지.
곰치국 vs 대구탕.
대구탕.
나 대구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끝내주세요. 이대로 감사를
어, 뭐였지 그게?
자, 자우림 노래 아니야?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형.
네.
감사합니다.
아, 야.
아,
아.
아, <laughs> 아,
부산 사나이.
형.
안녕하세요. 유튜브.
안녕하세요. 아,
회사에서 뺏길 것 같은데?
부산 사나이. 부산 사나이까지. <laughs> 부산 사나이.
와, 진짜 형.
트롯신 하고 나서 어려우신 분들 진짜 많이 하죠.
바로 알아.
어, 여기 좀 빡센데요?
그래서 아, 뭐 문제 없을 거야 생각을 했죠. 아이, 괜찮을 거야 라고 생각을 좀 했어요.
연예인이 많이 알아봐 주는 게 좋은 거니까. 밥 좀 굶으면 되고 뭐 좋은 거 같아요. 근데 걸리는 게. 전 걸리는 게 더 좋아요.
근데 여기 인테리어가 좋네요.
그러니까 나도 이런 들어줬네.
다 블랙에 이런 스타일네.
민혁 귀여워.
용화 형은 제 놀리는, 저를 놀리는 게 그렇게 재밌대요. 민혁이 또 속상해한다, 아니다, 우쭈쭈 또 해줘요. 근데 그게 장난치는 거예요. 이제 멤버들이랑 있을 때 좀 편하고 묵묵한 형보다는 까불까불거리고 어쨌든 항상 챙겨주니까 뒤에서도 그렇고 결국 어, 우리한테 있어서는 의지하고 의지할 수 있는 든든한 형이구나라는 거는 별로 변함이 없었던 것 같아요.
혼자 여행 언제 이렇게 많이 와봤을까?
민혁이 신기해.
진짜 신기해.
형 약간 진짜 한동안 엄청 집돌이였잖아, 몇 년 동안.
응.
그래 갑자기 약간 어, 밥도 밖에서 먹으려 그러고 막 그러잖아.
바뀌었지. 응. 응.
이유가 뭐야? 왜 그래?
아, 몰라. 진짜.
너무 불쌍하다 얘가 혼자 그렇게 살면.
그, 나는 어, 봤었을 때 나도 나름 혼자 잘 돌아다니는 스타일이긴 한데
응. 난 좀 심했잖아.
어, 형이 좀 그래서 굳이? 굳이 저렇게까지?
그러니까 그랬었는데 너무 조심했던 거지.
응.
뭐든지 너무 조심하고 너무 뭔가 조심하고.
아, 맞아 맞아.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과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음.
너무 걱정도 많고
아, 걱정 많았지.
걱정도 많고 너무 막 너무 욕심이 잘하고 싶은 욕심이 지금 생각하면은 아쉬워 그 시간들이. 아니면 좀 음. 약간 이십 대 제가 진짜 바쁘게 살았어요. 첫 휴가를 거의 한 칠 년 만에 갔던 것 같아요. 바쁜 것도 엄청 감사한 일이지만 뭔가 돌이켜봤을 때 아, 이십 대 내가 추억을 하자면 일한 것밖에 없는 그런 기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건 금방 빠질 수 있겠다라는 걱정이 엄청 많았어요. 그래서 그래서 엄청 열심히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삼십 대가 되면은 좀 나를 위한 뭔가도 좀 해야겠다. 난 그래도 뭔가 혼자 너무 고립돼 있는 건 또 별론 것 같고
응.
사람들이랑 좀 마주칠 수 있다는 거는 좋은 것 같아.